안녕하세요. 저희는 입덕전담마크 아이손스타즈 아온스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소개할 K-pop 아티스트는 일월 십일일 첫 번째 정규 앨범 Voice The Future is Now로 돌아온 빅톤입니다. 세련된 분위기와 업그레이드된 강렬한 퍼포먼스로 두 가지 매력을 동시에 보여주며 컴백하자마자 호평을 받고 있는 빅톤. 빅톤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래서 저희 아온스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빅톤에게 입덕할 준비 되셨나요? 빅톤은 한승우, 강승식, 허찬, 임세준, 도한세, 최병찬, 정수빈 일곱 명의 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플레이엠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이천십육 년 십일월 구일 Voice to New World로 데뷔하였습니다. 빅톤이라는 팀명은 Voice to New World, 새로운 세상을 향한 목소리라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빅톤만의 음악과 목소리로 새로운 세상을 열겠다라는 포부를 보여줍니다. 팀명답게 노래는 물론 퍼포먼스도 너무 멋있는 빅톤. 아니 스님들 춤 잘 추다가 갑자기 왜 그러세요?
저희 형들이 요즘 턱관절이 안 좋아져가지고 운동하는 거예요.
한마디 해주시죠.
한마디 해주시죠.
한마디.
한마디.
세세는 귀여워.
숲숲이 귀여워.
무대 위랑 너무 다른 거 아닌가요? 다들 너무 귀여운데? 이쯤 되니 빅톤 멤버들 개개인의 매력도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지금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이번에는 멤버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간단한 프로필과 그들의 매력 포인트 영상을 준비해보았는데요. 같이 보러 가실까요? 한승우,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출생, 키는 백팔십사 센티미터, 혈액형은 B형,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제이, 포지션은 리드 보컬, 리드 래퍼, 별명은 스누피, 비행기 웃금, 아빠, 식빵맨, 다정한 또라이, 야한승우, 포세이돈, 지우개, 북극여우, 스누, 캡틴, 우야. 무대 위아래 온도차가 크기로 유명한 승우. 사전에 섹시라는 단어가 없어지고 대신 승우라는 단어가 생겼다면서요?
음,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저는 병찬이가 실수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음, 정말 그 친구 꼭
아까 분명 냉미남이었는데 지금은 온미남. 너무 귀엽잖아.
고객님. 고객님 괜찮으세요? <laughs> Eye contact?
뽀뽀! 뽀뽀!
Eye contact?
뽀뽀! 뽀뽀!
고객님.
네.
몸이 굉장히 크시네요.
운동 열심히 했거든요.
다정한 또라이라는 별명은 괜히 생긴 게 아닌 것 같네요.
강승식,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십육 일 출생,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 혈액형은 A형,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제이, 포지션은 리더, 메인 보컬, 별명은 승식이, 사과, 복숭아, 강아지 강씨, 강땡땡, 숨쉬기, 석식, 삼식, 야, 시가, 끝승식, 최체결광. 믿고 듣는 빅톤의 메인 보컬 승식이.
끝없이 길었던 짙고 어두운 밤 사이로 조용히 사라진 네 소원은 하나.
엄청 집중되게 만드는 섬세한 보컬입니다. 저도 여기서 끊기 너무 아쉽네요.
원래 귀를 딱 잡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헐. 그 있잖아요.
같은 멤버도 입덕하게 만드는 매력 넘치는 승식이.
속은 느낌이네.
형 안 하죠, 알죠? 형 안 하죠?
구십오 년생이 이렇게 순수해도 되는 거냐고요. 강댕댕 너무 귀염뽀짝해.
뽀뽀는 아무도 안 해 결국.
그게 다 깨물잖아.
리더라고 쓰고 오리감이라 읽는다고 합니다.
저는 항상 이렇습니다. 괜찮아요.
이미 자기도 알고 있다는 게 포인트. 허찬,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십사 일 출생, 키는 백칠십칠 센티미터, 혈액형은 A형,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제이, 포지션은 메인 댄서, 서브 보컬, 별명은 찬이, 파이리찬, 찬복숭아, 저승이, 허시코기, 허카롱, 미인 댄서, 허폭말, 백발왕자, 허르디, 말랑이. 너무 예쁜 춤선을 가진 메인 댄서 찬이는 댄스워에 출연하여 관심을 받았습니다. 마음이 여려 눈물이 많은 허카롱은
나는 우리가 되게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울지 않아.
빅톤 내 서열 꼴등이라고 합니다.
뭐, 뭐 고르셨죠? 욕조. 욕조요?
아니요, 찬희 씨 보일러 고르셨어요.
아니요, 욕조 골랐어요. 욕조!
스텝에게마저 몰이를 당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임세준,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사일 출생, 키는 백칠십구 센티미터, 혈액형은 O형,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제이, 포지션은 센터, 리드보컬, 별명은 히포, 허니보이, 땀세준, 임프린, 힘세준, 에두아르 리세준은 딸기공주, 딸기왕자, 파란머리 개, 임세나, 임스테린, 쭈니, 누제스. 빅톤 파란머리 개로 유명한 세준이는 포지션에도 기재되어 있는 만큼 독보적 센터를 맡고 있는데요. 열일하는 세준이 얼굴 잠시 감상하고 가실까요? 달달한 얼굴과 그에 어울리는 입맛을 가진 세준이. 세준아, 허니과자가 좋아? 누나가 한 박스, 아니 열 박스, 아니 먹고 싶은 만큼 다 사줄게. 도한세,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이십오일 출생, 키는 백칠십육 센티미터, 혈액형은 A형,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제이, 포지션은 메인 래퍼, 리드 댄서, 별명은 세세, 한때, 세냥, 도뚜비, 교정, 단세, 엠씨애옹, 양세, 마니또라이. 한세하면 블랙독을 빼먹을 수 없죠.
목줄이 끊겨버린 채 이빨을 드러내 my house bite you.
여우를 닮은 생김새와 달리
제가 숫기가 없어가지고 점잖은 성격에 말수도 적고
본인 피셜 점잖은 한세.
이런 건 승식이가 버려.
형, 저 몇 살이에요 도대체 저는? 너? 네.
게맛살.
저는 열일곱 살 같아요.
점잖게 드립을 날리고 점잖게 포즈를 취하고 점잖게 기뻐합니다. 그래서 점잖은 한세는 어디 있죠? 최병찬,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십이일 출생, 키는 백팔십오 센티미터, 혈액형은 B형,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피, 포지션은 서브보컬, 별명은 병아지, 병아리, 강아지, 뱁새, 기린, 병찬이, 전주의 아킬레스건, 초딩, 전주간첩, 병철이, 병자.
그때 그랬어요. 저를 뽑아주신 분이 너는 춤은 그냥 못 추는데 끼와 자신감을 보고 뽑았다고.
자, 오, 육, 칠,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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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끼와 자신감으로 연습생이 된 병찬이.
내가 딩고 카드로 flex 해버렸지 뭐야. 에, 음료수도 내가 flex 해버렸지 뭐야. 수빈이 골라 싶은 거 골라 flex. 우리 수빈이 형이 많은 거 사주려고 이거 딩고 카드 flex 해버렸지 뭐야.
자신감 뿜뿜 병찬이는 flex를 멈추지 않기.
자, 병찬. 어, 이거 작전이에요. 자, 이거 지금. 자, 빨리 내려와. 빨리 또. 병찬. 잠깐만. 아, 빨리 또. 아, 자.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반대되는 쫄보 moment까지 너무 귀엽네요. 정수빈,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오일 출생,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 혈액형은 에이비형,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제이, 포지션은 서브보컬, 별명은 숲숲, 도련님, 회장님, 핑크왕자, 구구오빠, 토끼숲, 토라미, 최고 귀여운 막둥이 수빈이.
네, 안녕하세요. 빅톤의 막내 수빈입니다.
이렇게나 귀여운데
제가 요즘 느끼는 건데 제가 어딜 가도 약간 귀여움의 대상이 돼버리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이상해요.
진짜 너가 귀여운 걸 몰라?
약간
뭐 본인이 귀엽다는 거 인정하시는 부분인 거죠?
아 저는 드디어. 인정을 하지 않는데 형들이 저를 되게 귀여워해가지고 항상 약간 귀여운 막내 이게 좀 따라, 따라, 따라 붙는 것 같아요.
아, 드디어 드디어. 아. 셋 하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여기.
하나 하나 더.
아.
이래도 몰라 토라마? 누나는 벌써 씹덕사했어. 자, 빅톤의 매력 어떠셨나요? 아직 좀 더 보고 싶으시다고요? 이어지는 다음 파트에서 바로 채워드리겠습니다. 그럼 두말하지 않고 Let's get it! 매번 앨범을 발매할 때마다 성장하는 빅톤. 최근에는 데뷔 사 년간의 성장과 함께 새롭게 도약할 제이 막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저희 아온스가 빅톤의 앨범 소개와 무대 영상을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미니 일 집 Voice to New World. 새로운 세상을 향한 목소리라는 의미를 담아 그들만의 음악으로 새로운 세상과 세대를 연다는 큰 포부를 담고 있는 빅톤의 데뷔 앨범 미니 일 집 Voice to New World입니다. 타이틀곡 아무렇지 않은 척은 여자친구 앞에서 삐지고 자존심이 상해도 쿨한 척 넘기려고 노력하는 남자들의 심리를 표현했습니다. 질투가 나고 화가 나는 상황 속에서도 속 좁아 보일까봐 말하지 못하는 상황들을 그려놓은 곡입니다. 또 다른 타이틀곡인 What Time Is It Now는 빅톤 멤버 전체가 작사에 참여한 곡입니다. 팬들을 만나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왔다는 메시지를 연인 관계에 비유하여 현실적인 가사로 재미있게 풀어낸 점이 인상적인 곡입니다. 미니 이 집 Ready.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기 위해 조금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준비가 되었다는 의미를 담은 미니 이 집 Ready입니다. 타이틀곡 Eyes Eyes는 여자친구가 핸드폰만 보고 집중을 안 할 때 예쁜 눈 좀 보여달라고 부탁하는 내용의 가사를 현실적인 남자친구의 입장에서 풀어낸 곡입니다.
미니 삼 집 Identity. 빅톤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는 앨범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미니 삼 집 앨범 Identity입니다. 다채로운 장르를 아우르며 빅톤만의 음악적 색깔을 분명하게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틀곡 말도 안 되는 빅톤만의 청량감을 느낄 수 있는 곡으로 좋아하는 여자가 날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가슴 벅찬 설렘을 가사로 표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넌 나를 기억해.
미니 사 집 From 빅톤. 데뷔 일 주년을 기념하는 앨범으로 빅톤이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음악에 담은 네 번째 미니 앨범인 From 빅톤입니다. 타이틀곡 나를 기억해는 떠나가는 연인을 보며 후회하는 마음과 언제나 나를 기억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아련한 가사로 담아냈습니다. 싱글 일 집 오월에. 첫 번째 싱글 앨범이자 동명의 타이틀곡 오월에입니다. 오월에는 슬픔의 시간을 마주하다라는 뜻으로 청춘들의 사랑과 이별을 아련하게 담아낸 가사에 빅톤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목소리가 합쳐진 곡입니다. 미니 오 집 노스텔지아. 전작인 오월에의 연장선으로 아련하고 서정적인 분위기를 이어나가는 다섯 번째 미니 앨범인 노스텔지아입니다. 타이틀곡 그리운 밤은 네가 그리운 밤과 그리운 너와 나의 밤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극심한 아픔의 그리움과 괴로움, 과거에 대한 향수로 가득한 밤을 덤덤하고 절절한 가사로 풀어낸 곡입니다. 미니 육 집 Continuous. 여섯 번째 미니 앨범 Continuous입니다. 앨범명인 Continuous는 끊임없이 이어진 무언가를 뜻하는데요. 끝난 사랑 앞에 아직 우리는 이어져 있다는 미련과 착각, 집착, 그리고 이별 후의 그리움과 슬픔 등의 감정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지속된다는 뜻을 함께 담아내어 이어짐에 대한 이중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타이틀곡 하울링은 그리운 사람을 향한 슬픈 울부짖음과 내 안에 머물러 영원히 벗어날 수 없게 만든다는 바람, 집착을 하울링이라는 단어에 함축시킨 인상적인 가사가 특징인 곡입니다. 싱글 이 집 Mayday. 두 번째 싱글 앨범이자 동명의 타이틀곡 Mayday입니다. Mayday는 도와달라, 구조해달라는 뜻을 나타내는 단어로 이 위험한 사랑의 굴레에서 구해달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끝이 보이는 위험한 사랑을 진행 중인 건 알고 있지만 지금이 너무 행복하다는 내용을 가사에 담았으며 Mayday라는 구조 신호를 보내면서도 그 구조를 기다리고 싶지 않은 마음을 가사로 표현해낸 곡입니다. 정규 앨범 발매에 앞서 공개되었던 트레일러 비디오 Voice Ideal에서는 이상과 현실의 사이에서 혼란스러운 과거의 멤버들을 보여주었는데요. 트레일러에서 보여주었던 세계관을 이어가는 빅톤의 첫 번째 정규 앨범 Voice The Future is Now에서는 시간이 흐른 지금 우리는 우리가 바라던 꿈같은 현실을 살고 있다는 의미를 담아내며 빅톤의 제이 막이 시작함을 보여주었습니다.
타이틀곡인 What I Said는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전반적으로 특이한 곡의 구성이 인상적이며 전에 내가 말했던 것들은 현실이 되었고 이제 꿈꿔왔던 그 길을 걷고 있다는 이야기를 가사에 담아낸 것이 특징인 곡입니다. 자, 이제 입덕할 마음이 생기셨나요? 빅톤을 보고 행복감을 느꼈다면 빅톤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앨리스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빅톤이 꿈꿔왔던 길을 걷기를 바라며 아온스가 준비한 이번 빅톤 입덕 가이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입덕전담마크 아이손스타즈 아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